오늘 리즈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?
리즈가 생각보다 제 기타 소리에 관심을 가져줘서 너무 다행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제 감성적인 이런 매력을 리즈가 조금 알아채주지 않았나? 라는 생각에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
첫 만남에 이 정도면은 그래도 꽤 만족스럽고요. 아마 리즈도 제가 진심으로 이렇게 친해지고 싶다라는 거를 이렇게 눈치채지 않았나 싶어요. 리즈가 앞으로도 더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더 건강해지고 하면 다음에 만나서 차도 한잔하고 더 진솔한 얘기들을 나누고 싶어요.
제가 리즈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정말 많은 try를 했지만 좀 실패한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다음부터는 조금 덜 부담스럽게 다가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리즈가 빨리 좋은 친구를 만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
리즈가 아프다고 해서 많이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건강해서 막 털에 윤기도 반지를 하고 막 쫄래쫄래 잘 다니더라고요. 간식도 잘 먹고. 근데 이제 제가 리즈랑 친해지고 싶었는데 리즈가 간식한테밖에 관심을 안 보여서 그게 약간 슬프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 보니까 좋았고 빨리 새 친구들도 찾았으면 좋겠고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